오늘 제가 이야기할 것은 특히 여기 그 불법 컨텐츠 범죄 가운데 최근에 있었던 가장 큰 사건이죠. 흔히들 그 N번방, 예, 텔레 성착취물 제작 및 유포 사건이라고 하는 건데요.
아, 네, 네, 네.
너무 충격적인 사건이었죠.
여성들을 협박해 촬영한 성착취물을 텔레포한 이른바 N번방 사건과 관련해 경찰이 124명을 검거했습니다.
1번부터 8번까지 대화방마다 고유한 번호가 붙어 N번방이라 불렸는데 이 방들에선 주로 여성을 협박해 얻은 성착취물이 오갔습니다.
이것이 대표적인 사이버 수사의 한 예이기 때문에 제가 이 과정을 좀 말씀을 드리려고 그러는데, 일단 여기서 이제 N번방하고 박사방 이제 두 가지가 제일 대표적인 건데요. 그래서 N번방 같은 경우는 젊은 여성들이 그 자신의 몸의 일부를 노출하는 느낌의 그런 사진들을 올리고, 물론 자신의 개인정보는 밝히지 않고 주로 특서 그런 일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그걸 보고서 여기 이 N번방의 주범인 이제 닉네임 갓갓 이제 문형욱이가 여성에게 접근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경찰 사칭을 하기도 하고 협박을 해서 개인정보를 알아내고
네.
그 트위터를 해킹하거나 이제 단순히 그렇게 뭐 이건 일종의 피싱 같은 방법을 쓰는 건데요.
네.
개인정보를 일단 알아내게 되면은 그 다음부터는 이제 이거를 뭐 너희 부모한테 얘기하겠다 아니면 주위에 알리겠다고 해서 사진을 또 요구하는 거예요. 근데 사진이 이제 점점 점점 수위가 높아지는데 처음에는 이제 못 모르고 이제 이걸 그냥 사진을 주고 그랬다가 나중에는 돌이킬 수 없는 지경으로 가는 거죠.
네.
피해자의 숫자를 정확히 알기도 어려운데 대략 1,000여 명이 넘는 그런 피해자가 있었다 그러고, 그중에 거의 60%가 넘게가 10대,
네.
네.
예, 어린 여성들을 대상으로 한 아주 잔혹한 범죄였죠.
네.
그 문형욱은 2019년 8월쯤에 다른 사람한테 운영권을 넘기고 그만뒀다고 하더라고요. N번방이 2019년 9월에 이제 폐쇄가 되자 조주빈이라는 이제 새로운 사람이 나타나는데, 그 이제 이 친구는 이거 가지고 돈을 벌 수 있겠다. 그래서 이거 가지고 이제 돈을 버는 본격적인 장사를 시작해요. 거의 비슷한 수법을 쓰는데 뭐 조금 약간 다르다면은 방을 여러 개 만들어가면서 돈을 받고 그 돈을 받은 거에 따라서 등급을 매기고 그 등급에 따라서 사진을 보여주는, 보내주는, 네, 그런 식으로 해서 돈을 버는 일을 했던 거예요.
콘텐츠를 제공한다.
이들이 이 범죄를 저지르면서도 끝없이 우린 절대 안 잡혀.
그러니까 그랬다면서요.
예.
네, 절대 안 잡혀. 이제 그런 얘기를 나눈 것까지도 지금 이제 다 알려져 있는데요. 일단 왜 그랬냐면은 범죄가 이루어진 공간이 텔레그램이라는 곳이에요.
네.
이 텔레그램은 이거를 사용하는 고객들의 정보를 절대 외부에 넘기지 않겠다. 이제 그런 정책을 가지고 있어요.
네.
이걸 사용한 사람들의 정보를 얻고 싶으나 국외에 있는 서버에 대해서는 우리 사법권이 미치지 않고요. 협조를 구해야 하는데 협조 안 하는 거죠.
네.
그런 방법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걸 믿고서 이제 이 조주빈과 문형욱은 우린 절대 안 잡혀 이제 이렇게 얘기를 했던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이것이 2019년에 벌어진 이유도 지금 암호화폐가 있기 때문이거든요. 그러니까 암호화폐를 써서 돈을 다 주고받고 누군지를 알아낼 수 없는 상황이라면은 조주빈이 말하는 것처럼 정말 잡기가 힘든 상황일 수도 있겠죠.
네.
근데 이제 오늘 아마 제 이야기의 결론이 될 수도 있을 텐데요. 그래도 잡힌다.
예.
그래도 잡을 수 있다.
그러니까요.
이제 그게 이제 저희 그 사이버 수사대가 하는 일이죠.
네. 어떻게 검거됐나요? 그래서.
그 조주빈 같은 경우는 지금 돈을 벌려고 지금 이걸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암호화폐를 쓰는 한은 누가 누구한테 주는지 알 수 없어요.
그렇죠.
근데 여기서 약점이 항상 있죠. 결국은 이 암호화폐를 내가 현실에 사용하려면은 우리 화폐로 바꿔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그 화폐를 바꿔주는 곳이 있다고요. 거래소죠, 거래소.
네, 그렇죠.
국내 거래소에 협조를 얻어가지고 수상한 암호 그 화폐 주인이 누군지에 대한 정보를 얻었어요.
아.
그 돈을 가져가는 사람은 추적을 하기 시작했죠.
네.
근데 그 중에 이제 A 씨가 있었는데 돈을 가져다가 어느 아파트에 소화전에 갖다 놓고 이제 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추궁을 했더니 자기는 단지 부탁을 받고 배달만 하는 사람이다.
배달만 해주는.
그러면 이제 소화전에 있는 돈을 가져간 사람은 그러면 진범일까? 이것도 확실하지 않은 거죠, 사실.
네.
그래서 이제 경찰이 잠복 수사를 <laughs>
네, 네.
아.
잠복 수사를 이제 하면서 가만히 봤더니 이 사람이 그 돈을 가지고 누군가를 가서 또 만나요.
와, 진짜 복잡하게.
그러니까 정말 이걸 안 잡히려고 정말 이중삼중으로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제 돈을 받고서 이동할 때 길거리에서 서명 받는 사람들 있잖아요.
네.
서명을 하라고 했는데 서명을 했대요.
음.
그래서 이제 경찰이 이걸 보고서 따라가서 봤더니 조주빈하고 이게 써 있는 거야, 생년월일이. 물론 아직 확신할 수 없지만 경찰은 이제 최초로 주범의 이름을 본 거죠.
조주빈.
조주빈. <laughs> 자꾸 돈이 일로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인 것 같다, 아무래도.
결국 돈이 모이는 곳이 이 친구더라.
그럼 이제 중요한 것은 이 사람인 것 같으니까 그 다음부터는 이제 국내에 여러 가지 수법을 이용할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 조주빈이라는 사람이 들어있는 사이트들도 이제 알아볼 수 있을 거고요.
네.
아.
그래서 여러 가지 단서들이 나오기 시작해요. 이 녀석이 분명히 범인인 것 같다. 이제 증거가 모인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조주빈이 집을 나와서 밖에 나갔다가 다시 돌아와서 들어갈 때 검거를 했대요.
네.
조주빈은 잡힌 거죠. 이런 식으로.
조주빈은 집을 들어가 보니까 현금으로 1억 3천만 원인가가 있었고 휴대폰이 있었대요.
음.
몇 개가 있었대요. 9개인가 뭐 그중에 2개 정도가 이제 중요한 데이터가 있는 거라고 생각해서 가지고 왔는데 당연히 락 걸려 있고 안 풀리는 거죠.
음.
근데 또 이제 여기서 사이버 수사대의 2달 가까운 노력 끝에 결국은 이걸 풀어요.
그렇죠. 네.
일단 이게 풀리자 박사방에 들어와서 실제로 이 동영상을 보고했던 범죄에 일조한 사람들이죠. 그 정보가 안에 있어요.
음.
그러니까 일단 다 잡을 수 있는 거죠.
조주빈이 지난 3월 붙잡힐 당시에 필사적으로 숨기려고 했던 휴대전화가 있었습니다. 끝까지 입을 열지 않았던 이 휴대전화 암호를 경찰이 2달 만에 풀어서 분석에 들어갔습니다.
현재 박사방 유료 회원은 40여 명 정도가 특정됐는데 조주빈 휴대전화에 담긴 정보로 유료 회원을 추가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아니, 그러면 문형욱은 또 어떻게 잡았나요? N번방.
그러니까 문형욱이 조금 더 이제 어려웠는데 좀 뒤에 잡히거든요.
좀 뒤에 잡혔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들이 검거되기 전에 둘이서 텔레에서 나눈 대화가 있대요.
음.
네, 네.
조주빈이 먼저 물어봤대요. 그러니까 근데 이거 우리 돈을 주고받은 게 있어서 혹시 잡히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물어봤다는데 근데 문형욱이 너는 그런지 모르지만 나는 돈을 주고받지 않았다고.
음.
문화상품권만 받은 적이 있대요. 근데 그건 내가 받아서 쓴 적도 없고 그냥 다른 사람 줬기 때문에 나는 절대 안 잡혀.
네. 음. 음.
설사 나를 잡아도 증거가 없기 때문에 난 풀려날 거야. 뭐 이렇게까지 그 경찰을 막 능멸하는 거죠.
음.
네.
실제로 굉장히 어려웠다 그래서 저도 이제 자세히 찾아봤는데 결론을 이야기하자면은 정확하게 어떻게 잡았는지를 자세히 알 수는 없어요.
잡는 방법이 또 유출되면 안 되니까.
그렇죠. 그래서 몇 가지 내용만 조금 이제 언론에 나온 내용들이 몇 가지가 좀 있어요.
아, 그렇네요.
예를 들어 이런 건데요. 그러니까 이제 문형욱이 자기가 어떻게 피해자들을 해킹했나 이런 거 막 자랑하고 막 그랬던 모양이에요. 그러면서 자기 폰으로 어떻게 해킹하는지를 이렇게 보여줬대요.
아.
해킹하는 장면을. 근데 그때 살짝 자신의 핸드폰의 바탕화면이 보인 거예요. 살짝.
음.
거기에는 내가 사용하는 앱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물론 뭐 뻔한 앱이 나오면 소용없지만 잘 사용하지 않는 앱이 몇 개 보이면 이제 그걸 이용할 수 있거든요.
어.
그래서 이제 그 중에 한 앱이 이제 널리 쓰이지 않는 앱 같은 거 그런 것들이 보이니까 그 업체에 협조를 요구해서 아이디를 다 받고 거기서 이제 이상 징후가 보이는 아이디들을 추출한 다음에 그걸 가지고 좁혀 들어갔다고 하더라고요.
또,
그러니까 이것이 이제 썼던 수법 중에 하나래요. 방법 중에 하나예요.
2017년 사용한 휴대전화를 비롯해 디지털 증거를 들이밀자 이렇게 많은 자료가 쌓여 있고 증거가 있어 버틸 자신이 없다며 자신이 갓갓이 맞다고 인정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제 이 범죄를 저지른 주범들도 중요한데 사실은 이용자들에 대한 추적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이 사건 같은 경우도 그 이용자들을 처벌해야 된다는 전 국민적인 그때 요청도 있었고요.
맞죠? 네.
일단 그 유료 회원 같은 경우, 박사방의 유료 회원 같은 경우는 많이 다 검거가 됐고요. 무료 회원들은 이제 정보가 없기 때문에 안전할 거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여기도 역시 네, 그 사람들이 동조할 때 사용했던 자기 계정이 국내 뭐 내 포털 사이트의 계정이면은 다 수사 협조할 수 있거든요.
잡히겠죠. 네. 네.
이제 그런 식으로 다 찾아갈 수 있어요.
박사방의 무료 대화방에서 성착취물을 내려받은 회원 수백 명의 신원을
추가로 20여 명을 특정해서 수사에 나섰습니다.
경찰은 현재까지 박사방 공범 14명을 체포해 나머지 공범들에 대해 계속 수사하고 있습니다.
이 처벌 결과가 굉장히 궁금했을 것 같아요.
조주빈은 42년형이 확정이 됐고 이 문형욱은 34년형이 확정이 됐어요. 그리고 나머지 공범들은 이거보다 조금 더 못 미친 형을 받았지만 그래도 특별하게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는 것은 온라인 상에서 범죄 단체를 설립하고 조직하는 거 이런 것들에 대해서 법원이 이제 인정을 한 첫 번째 사례거든요. 이 범죄 단체 조직이라는 게 그렇게 이제 과거의 방식에 뭐 우리가 조폭을 떠올리고 그렇게 할 수 있는데 그런 것만이 아니라는 거, 서로 얼굴 보지 않고 범죄 단체를 조직할 수 있다는 게 사실 이 판결의 되게 큰 의미예요.
이 사건 이후에 좀 많은 제도적 변화가 생겼다고요?
그래서 흔히 N번방 방지법이라고 얘기를 많이 하죠. 근데 어떤 N번방 방지법이라는 개별법이 있는 것이 아니라 이런 N번방을 좀 방지해 볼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법률을 좀 총합한 개정안을 이제 묶어서 N번방 방지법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 대표적인 게 이제 불법 촬영을 사실은 소지하거나 시청하거나 다운로드 받거나 이런 게 원래 범죄가 아니었어요. 이제 성폭력 범죄 처벌에 관한 특례법에 이런 불법 촬영을 시청, 소지 이런 행위도 다 이제 범죄로 딱 명명을 하기 시작을 한 거예요, 그때부터.
이제부터 성인을 대상으로 한 성착취물일지라도 소지, 구입, 저장, 시청, 어떤 행위에 대해서든 최대 3년까지 징역형에 처할 수 있습니다. 동의 여부와 상관없이 성관계를 하면 처벌하는 연령이 과거 13세 미만에서 이제는 16세 미만으로 높아집니다. 이들을 상대로 성행위나 추행을 했을 경우엔 공소시효 없이 끝까지 처벌됩니다.
이 사이버 수사 얘기에서의 핵심은 저희가 언제나 반복해서 하는 이야기지만 범죄를 저지르면 꼭 잡힌다는 거, 텔레 같은 거 쓰면은 안 잡히겠지, 이거 안 통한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우리 사회에서 살고 있는 한은 어떤 식으로든 범죄의 흔적을 남기게 되고 그 모든 범죄의 흔적을 찾아낼 수 있는 기술들이 지금 개발되고 있다는 거를 꼭 알려드리고 싶습니다.